Looking for a good place to be bad? Welcome to the Devil's Seas, where the locals be passionate and the treasure piled high.
해적션, 크라켄,
Just hoist up your colors and ye be invincible.
침몰, 전쟁,
Aye, whatever you seek, the Devil's Seas be having.
Devil Sea, 공포의 바다,
Infamy, fortune, or a return from the afterlife, perhaps.
악마의 바다. 원피스야?
Arr, come and see what devilry the Devil's Seas hold for me.
빰빰빰 빰빰빰빰. 정복의 바다. 뭐 대항해 시대인가? 뭐죠? 모바일 게임 새로 나왔는데 한번 해봅니다. 오늘은 파도가 매우 거세군. 역풍 때문에 속도가 느려졌어.
선장, 정말 폭풍의 뿔을 찾을 수 있을까?
와, 우리말로 나오는데요?
바다 아래에서 뭔가가 움직이고 있다.
샤키, 샤크도 아니고 샤키야?
샤키, 느낌이 안 좋다.
오, 크라켄. 와, 이 디테일 좀 있는데, 그래픽. 뭐, battle start라는데? 뭐지?
바다의 악마 카락.
촉수가 우리를 감싸고 있어. 가라앉으면 안 돼.
오, 대포 쏘았어. 덤벼라, 뜨거운 맛을 보여주겠다.
될 수는 없어. 전속력으로 전진하여 검을 따돌려라.
오, 오, 그래픽 쓰레기죠, 일단. <laughs> 지기는 빨판. 좌현으로 꺾어라. 좌현으로 퇴각하라. 오, 먹혔어, 쟤. 오, 안 돼, 안 돼. 나 한 번 봐주십시오. 프롤로그 바다에서 살아남기. 뭐 하면 되는데? 아, 배 다 부서져가지고 처음부터 새로 시작하는 거 아니야, 혹시? 거지로? 딱 그 필인데? 배를 이동시키라는데? 오, 빨았다. 우리 아가씨인데, 선장. 오, 2100이고 나는 3950. 그럼 충분하게 이기지. 배는 근데 저쪽이 좀 더 좋아 보이긴 하다. <laughs> 스킬 3개 있네. 뭐 눌리면 불 끄는 거가. 눌리면 불을 끄네요. 이렇게 알아서. 피가 좀 차긴 차네. 800, 1900. 야, 근데 전마가 좀 쏘는 게 좀 빠르다. 연사가 좀 되네. 나는 씨, 단발이고 쟤는 연발이고. 에, 안 된다. 야, 질라. 에이스.
어떻게 이런 일이.
잘 가자. Victory.
가리키고 있어.
잠깐만요. 어디가 일로 왔나?
거기에 폭풍의 뿔이 있는 게 분명해.
이거 먹어라 이거. 쓰레기. 오, 좋아. 키보드 됨? 안됨. 오케이. <laughs> 오로지 마우스밖에 안 된다는 거.
선장, 저
무슨 노랫소리?
제 노래를 잘 들으세요.
오, 인어다. 오, 야, 그래픽 씨, 좀 좋은데 이거는?
심연으로 가지 마세요. 이 보석을 받으면
교환한다. 무조건 교환해야지. 위험하고 안 위험하고 어딨노? 무조건 교환이지.
인어들은 노래를
인어의 눈물. Thank you box. 스켈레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새끼 물로 걸어오는 게 존나 웃기는데. 물로 어떻게 걸어와? 해골이. 가라앉아야지. 적 38마리 처치. 자동전투. 와, 신개념 게임인데 해봤던 게임이랑 완전 틀린데 때까 해봤던 게임이랑. 좋아 좋아. 아, 뱀서류네. 약간 38마리 웨이브식으로 오는데 뱀서류로 된다. 뱀서류 맞네. 공격 범위 증가. 야, 그래도 좀 신선하긴 신선하네.
다들 움직여. 어서 여기서 나가자.
로그라이크 종류이긴 하지만 뱀서류 종류이긴 하지만
언데드가 더 몰려오고 있어. 배에 오르지 못하게 막아.
할만하다 라고 생각이 좀 되네. 일단은 좀 신선하다. 겁나 신선해. 일단.
들어라, 산자들이여.
본즈다.
난 내가 자유로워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산자의 영혼을 최대한 많이 빼앗는 것이다.
널 죽일 거다. 조용해라 새끼야.
내 명령을 따르게 될 것이다.
오, 야, 파 존나 센데? 지겠는데 이거? 이거 뭐 다른 방법이 없나? 바이짜 있지?
역시 저주받은 해골은 영원히.
숙소 체크. 무기고 체크. 오, 개쩌는 보물을 발견했습니다.
더 깊이 파라. 내 뿔이 보물 사이에 숨겨져 있을 거야.
개 많이 주는데?
내가 봤어. 그 맛속에 묻혀있던 그건 함선을 보물로 가.
뿔피리.
이제 남은 보물과 헤어질 시간이야.
알찬 결실.
우리에게 전설 속 폭풍의 뿔만 있으면 돼.
야, 일로 와봐라. 야, 이 새끼 저거 먹고 가자. 야.
핀 준장, 해적을 물리칠 능력이 없는 무능한 자는 절대 해군의 대장이 될 수 없습니다. 이라 해군 장군을 처치한 몰리가 그림이 되겠.
오, 배신.
Didn't let yourself be so easily killed, Captain.
한글화가 돼 있긴 돼 있는데 아까 처음에는 좀 좋았고 이전부터는 전부 다 영어인데.
Okay, is that you?
You didn't show up at the appointed time.
<laughs> 그냥 건너뛰기 하자 씨.
Extraordinary.
아, 챕터 한 개씩 넘겨가는 그런 유엔에 중간중간에 뱀소리 게임도 있는 것 같고.
It's like we're in another world entirely. All seems...
Someone's calling for...
That voice. It can't be.
색다르긴 좀 색다른데.
Well, well.
Well, that
<laughs> 꼴까네 이거 게임도 그.
Maybe there are more dockers nearby. Let's search around.
아씨 진짜.
We've got to hurry and save Margaret, she needs our help.
속박당한 마가렛이라는데 얘 살려주라 해.
Why are you so concerned?
Actually,
와, 게임 좀 색다르다. 약간 뭐 대항해 시대 뭐 그런 느낌도 약간 나기도 하고. 뭔데 이것도. 아이고. 지도 넓어졌어. 오, 좋아. 아, 게임을 조금 해봤는데 뱀서류 같은 종류도 좀 있고, 그 다음에 렙업하고 마을 만드는 거 좀 있고, 얼추 보니까 이거 약간 SLG 게임 같기도 하긴 한데 연맹 만들어 가지고 다이다 끼고 땅땅 먹는 그런 게임인 것 같기도 해요. 지금 바다 상황을 보니까 아직 안 해봐가지고 뭐 어떤 식으로 될란지는 좀 모르겠지만, 뭐 시련, 영웅, 모험, 스토리 완료 후에 유물을 따라가면서 뭐를 할 수 있는 거 있고, 시련이 있는데 시련도 이제 내가 와서 사람 구해주면서 이렇게 스테이지 넘겨가면서 쭉 가고 마을 따라 다 가는 거 그런 것도 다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영웅도 따로 모집해 가지고 이렇게 키울 수도 있어요. <laughs> 이거 캐리비안의 해적에 금마잖아. 이름 뭐였노? 별게 다 있어요. 보니까 캐릭터가. 이거 뭐 인도 아랍의 뭐 칼제비 뭐 이름 뭐 나가 보아 뱀 들고 다니는 애들 독특하게 다 생긴 것 같습니다. 엄청 보면 와, 이거는 뭐 한국을 대표해서 만든 뭐 태극기야? 그려져 있는데요. 호랑이라고. 무섭네. 이렇게 있으니까 지금 캐릭 만들어 가지고 뽑아 가지고 키우는 재미도 좀 있는 것 같아 보니까 약간 SLG 게임의 바다 모험 대항해 시대를 붙여놓지 않았냐. RTS 게임 같은 SLG 게임. 일단은 리뷰 형식으로 조금 해봤는데 이런 형식으로 가는 게임이구나 하면서 빡시게 한번 해가지고 뭐 어떤 게임인지 어떻게 하면 좀 편하게 게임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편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시 또 찾아오겠습니다.